임시 천이백 원은 어딨어? 나 너무 조금 벌었네.
야, 저 풍차 배경화 사진 한번 찍을까?
그러자.
너무 뜨거워?
너무 덥다.
너무 더워?
어.
간절곶.
찍고 있는 거야, 혹시?
지금, 지금 방, 방, 지금 방금 켰어.
아, 그래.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어, 하드로 가도 돼.
또, 또 영상 한 개 또 찍어서 올려야지.
그래. 와, 연 봐라. 연 진짜 많다.
아,
어때? 배 찍는 거야?
예.
<laughs> 어.
이 길로 들어갈까? 연, 수많은 연들.
응? 너무 마- 많이 먹었나 봐, 아까.
어, 그러면 이제 움직이면서, 야, 저기 앉아 있는 거 딱 사진 찍으면 이쁠 것 같은데, 맞지?
응. <laughs> 그렇지.
오늘 사람이 많네.
맞네. 어디 가도 많겠다.
이제 코로나는 끝났네.
응.
여보, 그러고 보니까 여보 마스크 안 썼네.
아니지?
마스크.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아니, 아니야. 됐어, 됐어. 그럼 선글라스 낄래?
아니, 나 이거 괜찮아. 모자. 모자를 선물한다. 쌍둥이 맞잖아.
우리도 나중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야.
그럼 서 있어봐, 그냥. 바로 찍어줄게.
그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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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아니, 거기는 포항이고 여기 우체통.
일로.
큰 우체통. 큰 포항, 포항인데 말고 큰 우체통 옛날 일 박 이 일 나왔던 데 있잖아.
옛날에 일 박 이 일 나온 거 기억하나?
일 박 이 일이다.
<laughs> 우리는 뭐 관심이 없어서.
<laughs> 응.
그치? 근데 다른,
간저고 저기 사람 더 많다. 남편.
다른 지역 사람들은 저게 좀 인상이 남나 보지?
응. 그런가 봐.
일단 여기로 가서 사진 한번 찍고.
그러자. 나무가 쓰러졌네.
어디?
여기.
나무가 쓰러졌어? 한번 자, 찍으러 가자.
응.
우체통 가는 길.
저리 내려가면 돼.
왜 여기 그거 있다. 남편 바로 못 간다. 뒤에 그럼 사진 찍잖아. 아까 사람이 없는 거였어. 지금 사람이 많아.
뒤에 우리는 우체통 뒤로 가자.
그래. 앞에 못 찍어서 뒤에서 찍었어.
응.
<laughs>
알고 있었어?
찍고 있어?
어.
아 진짜? 그냥 안 간대.
얌?